지구상에는 숨막히게 아름다운 장소가 많지만 사람들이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어하는 곳, 바로 몰디브입니다. 인도양 한가운데 흩뿌려진 천여 개의 섬들, 그중 일부만이 리조트와 마을로 꾸며져 있죠. 하얀 모래사장과 에메랄드빛 바다, 그리고 수평선 끝까지 펼쳐진 파란 하늘은 마치 지상 낙원을 연상케 합니다. 특히 워터빌라라 불리는 수상가옥은 몰디브의 상징 같은 풍경입니다. 맑은 바닷물 위에 지어진 작은 집에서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바다로 뛰어들 수 있죠. 밤이 되면 또 다른 장관이 펼쳐집니다. 바닷가에 피어나는 야광 플랑크톤 덕분에 해변이 마치 별빛처럼 반짝이는 거죠. 사람들은 이곳을 두고 별이 내려앉은 바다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 낙원 같은 곳에도 불안한 그림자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몰디브가 언젠가 바닷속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몰디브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꼭 지켜야 할 지구의 보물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 낙원 같은 장소에서 단 하루라도 머물고 싶지 않으신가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